저는 공부를 하다가 딴짓을 하게 돼서 시간을 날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공부를 시작하려고 할 때도 놀고 싶은 마음에 그게 참 힘드네요.
공부법, 공부 태도 관련 책은 100권 넘게 봤습니다. 그리고 연구와 시행착오를 거쳐 획기적인 공부 비법들을 개발하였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직전에 티아의 공부비법 영상 중 하나를 보고 공부를 시작하세요. 공부 분위기를 조성해주어 더 쉽게 집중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매일 짧은 시간을 투자해 조금씩 보다 보면 체계적인 공부법과 공부 태도를 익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에 링크 걸어둔 영상은 꼭 봐주세요. 어떤 상황에 어떤 비법을 적용해야 하는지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티아가 6개의 영상에 걸쳐서 10가지 비법을 모두 다 알려줄게요. 상황별로 해당하는 비법들을 적용하면서 이 매뉴얼을 활용해도 좋지만 공부태도 매뉴얼 속의 10가지 비법들을 평소 습관 속에서 익숙해진다면 더욱 좋겠죠? 공부태도 매뉴얼 속의 10가지 비법들을 한 번에 적용하기는 어려우니까 한 주에 한 개씩 적용해보고 익숙해지는 과정을 거치는 것을 권합니다. 학습 효율이 점점 올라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꼭 적용해보세요.
티아님, 티아님, 저는 공부를 하다가 딴짓을 하게 돼서 시간을 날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공부를 시작하려고 할 때도 놀고 싶은 마음에 그게 참 힘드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방법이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요. 공부태도 매뉴얼 첫 번째, 5010법입니다. 공부할 때 50분 공부, 10분 휴식, 이것을 반복하는 방법입니다. 수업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 자습하는 시간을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 휴식을 하라는 뜻입니다. 공부할 때는 공부에만 집중, 쉴 때는 효율적으로 뇌를 쉬게 하는 겁니다. 공부 중에 잡생각이나 딴짓이 하고 싶어지면 10분의 쉬는 시간으로 미룰 수 있게 된답니다. 그래서 공부의 질이 놀랍도록 향상돼요.
이건 진짜 리얼 팩트.
그리고 지금 당장 놀고 싶을 때 5010법을 하면 이따가 놀 수 있으니 지금은 공부를 하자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시작하는 데에도 의욕이 생깁니다. 핸드폰 타이머로 5010, 즉 공부할 땐 50분을 맞춰놓고 그 50분이 지나 쉬는 시간이 되면 10분을 맞춰놓으세요. 이렇게 하면 5010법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된답니다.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티아가 5010 이거 들으면서 하세요 라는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그냥 들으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때 되면 50분 공부를 시작하세요. 10분 쉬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영상이라고는 했지만 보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 그냥 들으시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냥 50분, 10분이 되면 알려주는 음성만 들어간 노토킹 모드, 그리고 50분 공부 중에 집중하고 있지? 이 시간에도 다른 친구들의 책장은 넘어간다. 이렇게 공부를 응원해주는 으쌰으쌰 모드 두 가지로 제작해서 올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공부가 잘 되는 날은 방해 없이 집중할 수 있는 노토킹 모드를 이용하시고요. 공부가 잘 안 되니 좀 응원이 필요하다 싶은 때는 으쌰으쌰 모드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50분 공부를 시작하세요. 10분 쉬세요. 음성에 맞춰 5010법을 실천할 수 있다니 공부 효율을 올리는 쉬운 방법이겠죠? 오늘 5010법이 뭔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5010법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5010 이거 들으면서 하세요 라는 영상을 올려드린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당신께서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5010법을 최소 2시간 실천하는 일입니다. 딴짓이나 잡생각에서 벗어나서 공부에 질이 올라가는 것을 직접 경험하세요.
이 조언을 듣고도 실행하지 않아 발전이 없는 사람이 있고, 이 조언을 절실하게 받아들여 성적을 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넌 어느 쪽이 되고 싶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각성하며 늘어지지 않는 5분 각성법과 그리고 스톱워치 점검법을 알려드릴게요. 티아의 공부비법 친구들에게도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기분이가 좋고 그래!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공부가 잘 되고 성적이 올라가는 영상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제 얼굴 콕콕 누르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은 공짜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